아, 만섬 들어가자. 갈치 요리 전문점. 그래서 저 혹시 그 방송하고 있는데 구석에서 저 혼자만 나오게 해서 먹으면서 방송해도 될까요?
안녕하세요, 경민이에요. 갈치 주시봉.
아, 감사합니다. 갈치 주시고 갈치 조인 같이 같이 아, 네, 저 한 삼 인 시킬까 생각하고 있었는데.
이 인부터 되잖아요. 혼자 드시면 돼요?
네, 일단 이 인으로 주세요. 이 인, 네, 이 인 세트로 주세요. 네. 사장님 여기 혹시 제로콜라 있어요? 제로콜라 하나 더 주세요.
땅콩 막걸리 먹자.
야, 나 무슨 뭐 알코올 중독이냐? 매일 이게 회가, 아, 원래 회가 나와요? 아, 야, 배가 나와버리는데? 어, 얘 도넛맨 죽었는데? <laughs> 사장님 혹시 그 우도 막걸리가 있나요?
네, 땅콩 막걸리.
땅콩 막걸리 하나 주세요.
너는 알코올 중독자다.
왜?
그 얼굴이면 뒷구르기에도 신분증 검사 안 함. 또 술 먹어?
술이 없으면 못 살아. 아, 한 잔만 먹게, 한 잔만.
알코올 중독자들 입버릇 한 잔만 먹을 거야.
일단 고등어.
차완무시 고향만 나나요.
음, 칼치. 칼치회. 와, 고기도 숨어 있었어. 제주 사마. 아, 오징어 젓갈, 고추, 우땅, 우땅.
배 뺏겨서 주시봉 주시봉.
아, 예. 야, 진짜 개맛있다. 야, 잠깐만. 이건 고등어회. 야, 이거 수육이랑 회랑 이거 조합 미쳤다. 이거 진짜 맛있는데? 맛있으니까 오바가 안 나와. <laughs> 일단 국물부터 먹어볼게. 아, 야, 무슨 맛 나는 줄 알아? 사 먹는 맛 나. 와.
다 먹잖아 미친놈아.
<laughs> 와, 진짜 맛있다. 이게 갈비죠? 음. 음. 와. 와.
이런 애가 배 안 고프다. 많이 못 먹는다. 이응지은 니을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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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싸. 아. 아. 음. 와, 갈치조림이 얼큰해. 갈치조림 떡볶이 맛 살짝 나냐고요? 난 그래서 맛있는 건 줄 알았는데 떡볶이 맛이 나면 안 돼? 나는데요? <laughs> 그래서 맛있는데? 떡볶이 좋아하는데?
갈치조림에서 떡볶이 맛이 나는데 맛있다니. 저장해둔 맛집들 다 저장 취소한다.
맛있는데? 맛이 나면 안 되는 거였어? 어, 야, 배불러. 갈치조림이랑 회는 다 먹었어. 밑반찬들이 좀 남았는데. 어우, 어우, 죄송합니다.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아니, 가만히 있어봐. 아, 결제했대. 아, 맛있게 먹었으면 됐다고요?
더 맛있는 거 사줄라 했는데 일 층에 대게 이 차로 먹고 가던가. 크크크크.
아, 아닙니다. 오늘 사모님이랑 맛있는 거 드세요. 잘 먹었습니다. 주차요? 아, 없습니다. 걸어왔거든요. 감사합니다.
이제 입수하러 가는 거야?
숙소 가는 거 아니에요? 야, 근데 이게 해수욕이라는 게 그냥 해변가에 누워있어도 해수욕 아님? 해수욕 뜻 모르냐?
해수욕 뜻 바닷물에서 헤엄을 치거나 즐기며 노. 걸어서 일본 고 가시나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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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하, 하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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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아, 엄청 깊다고? 아, 내가 지금 무릎을 굽히고 있어서 그래. 엄청 깊진 않아. 어. 아, 감사합니다.
아우! 야, 크크크 올라와! 야! 크크, 아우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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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바다도 보여달라고요? 징배.
한 번 더 뛰어줘 짤 만들게.
아, 씨, 한 번 더? 기다려봐.
크크크 쫄. 크크크.
아, 힘들어, 씨. 야, 죽을 것 같아. 아, 물 너무 차가워. 제주바다 보여줘서 고맙다고? 아, 아니에요. 우리 여러분들도 다 이걸 했으면 좋겠어, 나는. 한 칠 일 걷고, 꽉쥐꽉쥐 와가지고, 너나의. 일단 지금 몇 시에요, 여러분들? 여섯 시 오십 분? 아, 지금 빨리 가고 싶은데 발바닥 아파가지고 빨리 못 가질 못해. 해수욕장 십 분 후에 마감이었어? 야, 진짜 좀만 늦었으면 바다 못 들어갈 뻔했다. 야, 저기 분수대가 있거든? 저기서 다들 하는 것 같은데? 아저씨 아예 샤워하시는데 저기서. 아, 다들 일로 오네. 다 여기서 지금 다 샤워 중이야.
분수 관통짤 따라해줘.
아, 입에 머금고 뿜기까지. 아. 야, 이거 맞아? 야, 이거 맞아? 아, 기다려봐. 제대로 안 된 것 같아.
저걸 입에 넣는 서른세 살은 또 처음 보네.
아, 아는 척하지 말라고? 무슨 생각하냐고? 다섯 살만 더 젊었어도 비데샷 여러 개 찍는 건데. 세월이 야속하다. <laughs> 나 부탁이 하나 있어. 나 아까 전에 그 비데 쏘는 거 있잖아. 입으로 나오는 게 좀 작은, 좀 작은 거, 적은 거 같아요. 이렇게 더 물대포 꼬부기 말고 약간 어니북이나 거북왕 느낌으로 좀 해줘. 뭐야? <laughs> 뭐야? 개귀여워. 여기까지 나와서 혼난다. 아, 안녕하세요. 아까 전화드렸습니다.
예, 예, 예.
예, 현관문이랑 가장 가까운데 혹시 있을까요?
잠깐만, 예.
예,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.
예, 걷기.
아, 예. 제주도 한 바퀴 지금.
며칠 되십니까?
지금 팔 일째입니다.
와, 거꾸로 오셨구나.
네, 거꾸로 돌았어요. 거짓말이고 칠 일째인데.
내일이 마지막이네요.
네, 내일 제주공항 딱 도착하고, 네, 팔 일 걸렸습니다.
팔 일 걸렸습니까?
혹시 상탈 후 샤워 방송 있나요?
예? <laughs> 아, 아, 아유.
은하 방송은 너무 그렇다야.
아, 예, 선생님, 아마 문 열려 있을 건데. 아유, 아유, 물, 아유, 감사합니다.
진짜 은하하고 있는 줄 아셨겠는데?
<laughs> 자, 여러분 오늘 곽지해수욕장까지 왔고, 아, 두 번 다시 여름엔 안 한다. 진짜 이게 만약에 하게 되더라도 진짜 여름은 절대 안 돼. 진짜 내가 핑핑 돈 게 몇 번인지 모르겠어. 그렇게 물을 먹고 그렇게 포도당을 먹었는데도 가을에 또 하자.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<laughs> 이제 내일이 마지막이고요. 저는 일단 빨리 씻고 지금 빨래하러 가야 되거든요. 아, 여기 앉아있으니까 진짜 좀 마려운 것 같아요. 가볼게요. 고마워요. 쉬고 내일 봐요. 안녕.